우리 모두 트렌디해지자고요. 한 주간의 핫한 이슈들을 짚어보는 시간, 트렌드트립 N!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도윤입니다. 그럼 트렌드트립 바로 만나볼까요? 고고싱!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대체불가 임영웅 상암 콘서트도 전석 매진? 지난 십 일 오후 여덟 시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 콘서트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 티켓이 오픈됐는데요. 콘서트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빠른 속도로 전석 매진은 물론 오픈 최고 트래픽은 약 구백육십만 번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콘서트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 그라운드 내에는 객석을 없애기로 했는데요. 보통 축구 경기장에서 치러지는 콘서트의 경우 관객을 최대한으로 수용하기 위해 그라운드 잔디 위에 의자를 설치해 객석을 만들곤 하는데요. 잔디 훼손을 우려하는 축구 팬들과 관계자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 잔디 훼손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기획했다고 합니다. 그라운드 좌석을 없애는 대신 공연장 북측에 대형 전광판을 설치하고요. 그라운드 밖을 두르는 돌출 무대도 준비한다고 합니다. 하늘빛으로 가득할 상암벌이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더 큰 우주가 되어 영웅시대를 만날 임영웅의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오는 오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양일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됩니다. Got them all going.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괴물 신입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의 미니 일 집이 첫 주 판매량 사십만 장을 달성했습니다. 와이지에 따르면 이들의 미니 일 집 베이비몬스터는 음반 판매량 집계 사이트 한터스 차트 기준 지난 일 일에서 칠 일 총 사십만 천이백팔십칠 장이 판매됐습니다. 케이팝 걸그룹이 데뷔 후 처음으로 발매한 앨범의 첫 주 판매량 기준 최다 기록입니다. 와이지 측은 베이비몬스터가 막 본격 활동을 시작한 점을 떠올리면 최종 판매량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며 일부 수출 물량 또한 집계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데뷔곡 Batter Up으로 처음 얼굴을 알린 베이비몬스터는 지난 일 일 미니 일 집 베이비몬스터를 발매하며 본격적인 활동에 뛰어들었는데요. 미니 일 집의 타이틀곡 쉬쉬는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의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 육십구 위에 올랐고 현지 시각으로 구 일 빌보드 글로벌 이백과 빌보드 글로벌에서 각각 팔십칠 위, 삼십오 위로 첫 진입하기도 했습니다.
황석영 작가의 장편소설 철도원 삼 대가 세계 삼 대 문학상 중 하나로 꼽히는 부커상 인터내셔널 부문 최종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육 년 소설가 한강의 장편소설 채식주의자에 이어서 우리나라 작가의 두 번째 수상이 기대됩니다. 황석영은 철도원 삼 대를 영어로 옮긴 번역가 소라김 러셀, 영재 조세핀 배와 함께 부커상 인터내셔널 부문의 최종 후보가 됐습니다. 다른 후보작 다섯 편은 셀파 알마다 강이 아닌, 옌테 포스트후마 내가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 이아겐베르크의 디테일들, 이타마 비에이라 주니어의 구부러진 쟁기, 예니 에르펜벡의 카이로스인데요. 철도원 삼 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출간된 소설입니다. 철도원 가족을 둘러싼 서사를 통해 일제강점기부터 현재까지 이어진 노동자의 삶을 문학으로 형상화했습니다. 부커상 국제부문은 비영어권 작가들의 영어 번역 작품에 수여되는데요. 최종 수상작은 오는 오월 이십일일 런던에서 열리는 시상식에서 발표됩니다. 이번 주에도 트렌디하고 핫한 소식들 전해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도 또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트립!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